확대해서 봐. 필기 안 보이니까 확대해서 봐. 현성아, 엎드리는 거 금지. 자, 보자. 자, 또 우리 요 준동사와 접속사, 조동사 빼고 하나 더 얘기를 하자면 전치사와 뒤에 붙는 이 명사는 하나의 세트거든. 얘는 하나 묶을 거예요. 얘는 품사가 형용사랑 부사밖에 없다. 이거 기억하면 되고. 그럼 여기는 on이라는 전치사에다가 뭐가 붙었니? 10월 12일이라는 명사가 붙어서 하나의 이게 되지. 위치가 어디 있어? 문장의 시작이 있잖아. 독립적으로. 뭐야? 부사야. 자, 10월 12일에 the first rescue worker 주어 최초의 구조 노동자가 자, be pp 이분이 보내졌다. 어디로? Downward, 아래쪽으로. 그러니까 구조해주는 사람이 아래로 갔겠네. 근데 to the miner, 누구에게로 간 거야? 광부들에게로 간 거지. 전명구. 자, 본동사 뭐였니? was였지. 그래서 뒤에 뭐가 나왔어? 접속사 나왔잖아. 예, 관계대명사의 접속사지. 근데 이게 who greeted. 자, 여기서 이 선행사는 누구냐면은 요 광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광부가 greeted, 맞이해, 반갑게 인사해줬대. 누구를? 구조 노동자를. With nervous relief. 어떤 안도감을 가지고서, 긴장스러운 안도감을 가지고서 그를 맞이해 준 거야. Soon, 곧 the first trapped miner. Trap. Trap이 뭐니? Trap이 뭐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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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두다 이제 가두다, 가두다.
가두어진?
근데 여기에 동작이 준동사로 쓰였지? 가둠을 당한, 가둬진야. 가둬진 miner 광부가 was raised, 본동사지. 들려졌습니다. 어디로? To the surface, 표면 위로. One by one. 자, 우리 캡슐 나왔는데 캡슐에는 한 사람당 한 명밖에 못 들어갔나 봐. 그래서 한 명씩 한 명씩이라는 표현이 나왔네. One by one, 한 명 한 명씩. The miners, 광부는요. Were brought up. 뭐 어떻게 됐니? 또 동사 나왔네. 들려 올려졌습니다. 어디로? 캡슐 안으로. 자, 동사 나왔으니까 뒤에 뭐가 나온 거야? To see, to부정사 나왔잖아. 얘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서 어떤 해석이 되냐면요. 결과예요. 결과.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돼? 결국 뭐뭐 하다.
어떻게 됐니? 결국 sunlight, 햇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Upon leaving the capsule, each miner was enthusiastically greeted. 자, upon ing는 무슨 뜻일까요? 얘들 너네 upon이란 말 많이 들어봤지? 얘는 뭐랑 꼭 똑같냐면 얘는 on이에요, on. UP가 생략해도 돼. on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ing가 어떤 구조니? 이런 구조지. 요 구조지, 요 구조. 그렇지? 요 구조인데 이 전치사 플러스 ing 형태에 대해서 몇 가지, 네 가지만 좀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많이 나오는 거 by ing라는 게 있지. 얘 무슨 뜻일까?
뭐
그렇지. V 함으로써야. 두 번째 나온 on 써볼게요. on ing는 무슨 뜻일까? 동사 하자마자라는 뜻이야. 시간에 대한 내용이죠. 뭐뭐 하자마자. 세 번째 in ing. 얘는 뭐뭐 할 때, 동사 할 때. 물론 in ing는 다른 뜻도 있어요. 뭐뭐 하는 데 있어 이런 뜻으로 쓰이긴 하지만 기본적인 뜻은 동사 할 때라는 뜻이야. 네 번째 of ing. 얘는 딱히 해석이 없긴 한데 여기서 이 of가 우리는 동격으로 쓰여. 그래서 만약에 이 앞에 명사가 있다면 얘는 그냥 뭐야? equal, 오씨, 다르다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면 같다라는 뜻이에요. 같다. V equal 명사야. 이렇게 되는 거야. 동격이야. 그러면은 이 on ing, upon ing 같은 거라고 그랬지? 그리고 어떻게 했니? 일단 묶어보자. 이게 전명구잖아. 전치사 뒤에 leaving capsule까지 명사 묶어주면 어떻게 되니? 캡슐을 떠나자마자 하면 되겠지. 캡슐을 떠나자마자. 자, each라는 거는 무조건 단수를 받아줘야 돼요. 그래서 was가 나왔지, 동사. 각각의 광부가 was 열성적으로 환영받았지. PP니까. 그치? PPP. 그러나 they 그들은 couldn't see 볼 수 없었다. Their families 그들의 가족을 right away 뭔 뜻? 즉시. 바로 즉시 가족을 볼 수는 없었어.
자, they had been. 자, 여기서 말하는 they가 누구니? Miners가 되는 거지, 그치? 얘는 뭐라고? Miners. 광부들. 엄밀히 따지면 어떤 광부들이야? Trapped miners가 되겠죠. Miners. 석진이랑 현성이는 이 내용 아니? 일반적으로 처음 거? 알아? 앞에 내용 학교에서 안 했어?
학교에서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갇혔잖아. 그치? 무너져가지고.
네.
그래서 그 miners 광부들이 이제 구조가 됐는데 아, 환영을 받았고 근데 그 즉시 가족을 볼 수는 없었어. 그 이유가 뭐야? 뒤에 나오지. 자, 여기서 또 어떤 문법이 쓰였을까? 별표 had been pp는 뭘까? 판단해야 되죠.
과거 완료 수동태.
그치, 과거 완료 수동태. 자, 우리 동사를 볼 때는 문법을 두 가지를 봐야 돼. 우리 여기에는 지금 명사, 형용사, 부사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고 있고 아까 설명한 거에 대해서는 명형부가 있잖아요. 명형부. 동사를 판단할 때는 두 가지를 봐야 됩니다. 첫 번째, 뭘 봐야 될까? 시제를 봐야 돼. 시제가 뭐니? 동작이 발생한 시점을 시제라고 해요. 그치? 두 번째 뭘 봐야 되니? 주어와의 관계, 태를 봐야 돼. 능동태이냐 수동태이냐 이걸 봐야 돼. 그러면 태가 쉬우니까 태부터 보자. 태에는 뭐가 있니? 주어가 동작을 했을 땐 능동태라고 표현을 하고 주어가 동작을 당했을 땐 수동태라고 표현을 하지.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동사형들은 싹 다 능동태로 외우고 있는 거야. 기본적인 거는. 알겠지? 능동이 중심이 되는 거니까. 다 능동이야. 태가 없는 동사는 없어. 무조건 능동이야. 우리가 외우고 있는 거는. 근데 능동은 하는 거고 수동은 당하는 거지. 되다지? 그치? 이걸 일단 기억해 주시고요. 시제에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게 있습니까? 일반 시제가 있고 완료 시제가 있고 진행 시제가 있어. 이 세 가지가 있어. 기억해야 돼. 그럼 이 시제랑 태를 하나씩 겹쳐볼게. 완료라는 건 뭐니? 일반 시제 이전에 발생한 일을 완료라 그러지. 그치? 그래서 일단은 과거라는 일반 시제보다 그 전에 발생했다 그랬어. 과거 완료라는 시제를 택했어. 여기는 had pp. 근데 거기에다가 능동이 아니라 수동까지 입혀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Had been pp가 되는 거야. 왜? 과거 완료는 had pp였잖아. 근데 여기에다가 수동태를 입히면 be동사 플러스 pp를 쓰이지? 그럼 어떻게 되니? Had been pp가 되는 거야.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되니? 되어져 왔다 하면 되겠죠.
They가 가리키는 거는 광부였으니까 광부는 갇혀져 왔어 이런 뜻이야. For so long, 너무나도 오랫동안 갇혀져서 that 그 결과 their first priority 그들의 최초의 우선순위는요. 뭐 하는 거였니? Was to get 뭐 하는 거였어? Medical attention, 의료 치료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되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봐봐. Had been trapped가 뭐야? 동사지. 본동사. 그래서 that이라는 접속사가 나와서 또 다른 동사가 나왔고 이제 동사 못 나오니까 준동사 썼네. 이렇게 되잖아. 영어 원래 똑같다니까. 얘는 거스를 수가 없어요. 무조건 똑같은 거야. 정리하고 다시 설명 한번 쭉 하겠습니다. 해석 위주로. 카메라를 피해서 끝에 있어야지.
이상한 게 떴어요.
어?
카메라에 이상한 게 떴어요. 골드문.
스팸 문자. 아, 맨날 대출 받으라고 불러. 맨날 대출 받으라고 스팸 문자 와.
대출 받을 필요가 없는데.
그러니까 대출을 받으세요. 보험 드세요. 도박하시겠어요? 막 이런 거 계속 와.
번호 팔렸나 봐요.
응?
번호 팔렸나 봐요.
팔렸지. 많이 팔렸지. 옛날에 치기어리 시절에 잠깐 톡톡 같은 걸 한번 깔아봤다가 그때 팔린 번호가 지금까지 팔리고 있는 거야. 아,
사업용 폰 하나 쓰고 개인 폰 하나 냈겠어요?
응?
투폰 써요.
돈 두 배로 내잖아.
그래도 편하잖아요. 하나는 일할 때만 쓰고.
확실한 거는 아, 어제 폰 바꿀 거예요. 오늘 바꾸려고 그랬는데 내일 바꿀 거야. 그 플립으로.
플립이요? 굳이?
왜? 접히는 거.
그냥
아, 더 이상 기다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다 썼나요? 가보자. 자, 10월 12일에 최초의 구조자가 광부들에게로 아래로 내려갔대.
않을 것 같은데.
보내졌대. 그리고 그 광부들은요, 그를 맞이해줬어. 환영해줬어. 어떤 안도감을 가지고.
이내 곧 최초로 갇혀진 광부가 표면 위로 올라와졌대. 한 명씩 광부들은 캡슐 속에서 들어 올려졌습니다. 그 결과 햇빛을 보게 되었지. 캡슐을 떠나자마자 각각의 광부들은 열성적으로 환영을 받은 거야. 오! 한 거지, 그치? 그러나 그들은 그 즉시 가족을 볼 수가 없었어. 가족이 엄청나게 애타게 기다렸겠지만 볼 수 없었다는 거야. 왜? 그들은 너무나도 오랫동안 갇혀져 있어서 그 결과 최초로 할 일은 바로 의료 치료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자, 여기 있는 so that이 뭐니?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이 되겠지. 자, 정리하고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됐니?
땡.
자, 넹. 루이스 우르주아, 우르주아 뭐야?
우랄루자. 아, 우르주아.
우르주아. 루이스라고 할게요, 그냥.
좋아.
혁진이는 동아리 뭐야?
역탐이요.
어?
역사탐구.
아. 누리는 저거 축제 준비 안 해?
아, 저희 상설이어서 안 해요.
어?
상설이라고 1년마다 바뀌는 이유예요, 선생님.
상설이 뭐야?
그래가지고 걔 안 해요.
역사탐구는 뭐 안 해?
했어요.
너는 뭔 동아리야?
뭘 것 같아요?
어... 모르겠어. 뭘까? 배드민턴? 뭔데?
메디컬이요.
어?
메디컬이요.
아, 메디컬.
뭐라고?
메디컬.
메디컬?
네.
의료?
네.
그걸 왜 해?
그 의대 가는 애들 하려고 만든 거래요. 근데 저는 그냥 몰랐죠. 해보고 싶어서 그냥 해봤어요.
너도 의대 가.
못 가요.
불가능은 없다.
간호학과라도 가.
간호학과라도라니. 간호학과가 얼마나 빡센데.
아, 의대 안 되면은.
간호학과. 아, 그렇지. 간호학과도 한 2등급 뜬 나와야 돼요.
방사선학과 가면 진짜 좋다는데.
방사선.
어, 우리 엄마가 방사선하라 그랬는데.
그 방사선이 꿀보직이긴 해. 꿀이긴 해.
왜 띡 찍고 끝.
그 너가 얘기하는 그 공무원보다 더 편하고 공무원보다 또 조금 처우도 조금 더 낫고 이럴 거야 아마. 방사선 괜찮아요. 대신에 단점이 있지. 넌 항상 방사능에 노출이 되어 있어야 되잖아.
아, 뭐
<laughs> 그런 단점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언제 죽든지.
아, 뭐든 다 장단점이 있어요.
자, 루이스 씨가 있는데요. 자, 명사 주어 나왔는데 그 뒤에 이렇게 형용사가 나와 있네. 관계사의 that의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그럼 여기에 선행사는 누구였다는 거야? 얘였다는 거지. 생략이 되어 있으니까 주관대란 거지. 아, 또 뭐가 쓰였니? 과거 완료가 쓰였는데 아까 얘기를 안 했구나. 자, 완료라는 거는 해당 시제, 일반 시제보다 한 단계 이전 시제를 완료 시제라 그래. 그러니까 과거 완료는 과거보다 그 전의 시제를 과거 완료로 하겠지. 그럼 과거 완료가 나왔다는 것은 곧 과거라는 시제가 있어야 한다는 건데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 그러면은 이 동사의 시점보다 한 단계 이전 시점이라는 거지. 그치? 해보면 루이스 씨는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had taken a major role, 주요한 역할을 해왔던 사람이야. 뭐로서?
네모.
민주주의 리더로서. 어느 동안에? 아래에 갇혀있는 동안에. 그러니까 아래에서 우리가 뭐 이런 거 있었잖아. 야, 우리 한 사람당 투표권 하나씩 가지자. 그거 안 하면 개판될 거야. 라는 걸 주도한 사람이라는 거지. 아래에 있는 동안에 민주적인 리더로서 주요 역할을 해왔던 루이스 씨는요, was the last one, 마지막 사람이었대. 뭐한 마지막 사람이었어? 자, 봐봐. 잘 봐. 얘 동사 있지. 그래서 이 접속사가 나왔기 때문에 동사가 쓰인 거지. 자, 동사 있으니까 이제 접속사 없으면 뭐가 쓰여야 돼? 준동사 쓰여야 돼서 뭐가 떼어니? 준동사 쓰였잖아. 근데 이 역할이 어디 있어? 명사 뒤에서 얘 꾸며주고 있네. 끝. 얼마나 쉬워. 자, to부정사 해석해볼게. Come up, 올라와. 어디로? Surface, 표면 위로. 언제? 10월 13일 날. 어떻게 돼 합치면? 10월 13일 날 표면에 올라온 마지막 사람이었습니다 하면 되겠지. 이 내용이 뭐였니? 자, 루이스 씨는 10월 13일 날 올라온 마지막 사람. 그 전에 땅굴에서 민주적인 리더의 역할을 했던 사람. 그러면 이 시점보다 이 시점이 한 단계 이전이지. 그래서 얘는 과거 완료, 얘는 과거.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The 69 days, 69일에. 근데 뒤에 뭐가 나와 있니? During which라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나왔는데 이거 모르면은 나중에 따로 물어봐야 돼요. 전관대는 뒷문장이 완전 불완전?
불운전.
완전. 목관대 주관대만 불완전. 자, we try so hard. 우리가 되게 열심히 노력했던 69일이 결코 were not useless. 쓸모가 없진 않았습니다가 되겠지. 자, during which도 얘는 뭐니? 접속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tried라는 동사가 또 쓰인 거야. 우리가 열심히 노력했던 69일이 무쓸모하진 않았어요. We wanted to, 우리는 원했습니다. 뭘 원했을까? 동사 나왔으니까 뒤에 뭐가 나왔니? to부정사. which는 목적어 자리. live, 살아갔을 때. 그러니까 우리는 원했다. 뭘? 살기를 원한 거야. 누구를 위해서, 현성아? For our families. 우리 가족을 위해서. And 그리고 접속사나 새로운 문장. 그것이 was the greatest thing. 가장 위대한 것입니다. 자, 그것이 뭐야? 가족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되겠지. 그게 최고의 것이에요. 우르주아 씨는요 말했습니다. 누구에게? 칠레 사람들에게. 언제? After his rescue. 그의 구조 이후에. 그러니까 구조당한 후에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네. Then 그리고 나서 rescuers가 있고 rescued가 있는데 제가 어디 보자. 얘는 뭐고 얘는 뭘까? 우선 이걸 알아야 됩니다. 뭘 알아야 되냐면 the라는 관사에다가 형용사가 붙으면 뭐야? 뭐뭐한 사람들이 돼요. 질문. PP는 과거 분사라고 하지. 과거 분사의 품사는 뭐야? 이걸 알아야 된다고. 과거 분사의 품사. 현재 분사의 품사 뭐야? 자, 두 번째 질문. 분사의 역할이 뭐니? 분사의 역할. 왜?
꾸며주는.
어?
꾸며주는.
뭘 꾸며줘?
명사는.
그렇지. 그럼 분사는 품사가 뭐야?
형용사.
형용사야. 그치. 그러면 얘는 the 플러스 과거 분사니까 뭐가 돼? 형용사가 되겠지. 근데 PP라는 건 뭐야? 당한 거잖아. 그러니까 뭐야? 구조 당한 사람들이라는 뜻이 되겠지. 그치? Rescuer는 뭐니? 뭐뭐 한 사람이니까 구조자들이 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구조자들과 구조 당한 사람들은 began 시작했습니다. 동사 나와서 뒤에 ing 처리해줬네. 준동사. 뭐 하기 시작했니? 칠레의 국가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누구와 함께? 수천 명의 기쁜 사람들과 함께. 어? Began 동사, singing 준동사. 그럼 뒤에 있는 건 뭐야? 접속사. 그래서 뭐가 나왔다? 동사가 나왔다. 주어가 빠진 주관대가 되겠지. Who came to support the operation? 어? 그래서 동사가 came이 나왔으니까 얘도 준동사. 그치?
그 구조를 지지하려고 왔던 수천 명의 기쁜 사람들. 한마디로 뭐야? 구조를 했을 때 응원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제발 구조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 아니니. 그러니까 그 구조를 지지하려고 왔던 수천 명의 기쁜 사람들과 함께 칠레 국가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잡아봐. 끝났지? 여기 동사가 있어? 접속사가 있어서 동사가 나와서 끝났어. 이제 동사 없어, 맞아? 이거 뭐가 쓰인 거야? ing가 쓰인 거잖아. 접속사가 없으면 ing 못 써요. 그거 기억해야 돼. 근데 위치가 어디야? 문장 끝나고 나왔지. 뭐야? 부사야. 분사구문의 동시동작입니다. 뭐뭐 하면서. 자, 뭐 하면서? Celebrating, 축하하면서. 누굴 축하해? The heroics, 영웅들과 the humanity of all those involved, 그거와 관련되어진 과거분사, 관련된 모든 사람들의 인류애를 축하하면서가 되겠지. 영웅을 축하하고 관련된 모든 사람들의 인류애를 축하하면서 이렇게 했습니다 하면 되겠죠. 얘 쓰고 다시 한번 쭉 해석해 볼게요. 선생님이 그냥 단순하게 해석만 해줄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너네 문법 나온 걸 보면 알겠지만 결국 동사의 개수를 건드리는 문제가 비교적 많이 출제가 돼. 동사의 개수를 건드리는 문제, 거기에 파생되는 문제가 동사의 수일치 문제, 그리고 능수동 문제, 이거랑 관계사가 어떤 전치사, 접속사를 취하느냐에 따라 뒷문장이 완전하기도 하고 불완전하기도 하거든. 가령 예를 들자면 주관대나 목관대, 소관대 같은, 주관대, 목관대는 뒷문장이 불완전하지만 그것을 제외한 관계 부사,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이 완전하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런 문제 건드리고 이 두 가지만 해도 한 70% 80% 맞아요. 왜? 결국 거기서 나오거든. 문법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내가 문법을 봤을 때 어? 이거 본문과 달라! 라고 찍은 거는 멍청한 짓이야. 제발 문법은 이해를 하고 출제 의도를 파악을 하고 풀어줘야 돼. 문법을 진짜로 본문을 암기해서 외워서 했다. 그럼 너네 나중에 범위가 많아지는 고2, 고3 때 어떻게 할 거야? 그리고 고2, 고3 때 서술형 나오면 뭐가 나오냐면요. 틀린 걸 고르고 그걸 고치시오까지 나와. 서술형으로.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걸? 그러니까 출제 의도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대비를 해야지 2학년 때 나온 대로에서 그때 시작하면 늦어요. 해야 돼.
그러니까 훈련을 해야 됩니다. 이게 뭐 이번 시험에 당장 해결이 되는 친구도 있고 안 되는 친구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이번 시험에 해결이 안 된다 그래서 내가 공부를 했지만 틀린다 그래서 놓아버리면 미래가 없는 거야. 너네가 뭐 우리 하루살이도 아니고 기말고사만 바라보고 사는 건 아니잖아. 그치? 아, 중간고사만 바라보고 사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중간에 틀렸어. 근데 기말 때 맞출 수 있어. 그럼 thank you야. 자, 현성아 졸려? 이거 하고 쉴게. 아이고, 졸려 죽겠어. 자, 루이스 우르주아 씨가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수식어. 자, 땅굴에서 민주적인 리더로서 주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마지막 사람이었대. 뭐하는 마지막 사람? 10월 13일 날 표면 위로 올라온 마지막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열심히 했었던 69일이라는 시간은 쓸모없지 않았습니다. 우리는요, 우리 가족을 위해 살기를 원했고요. 그리고 그것이 가장 위대한 것이에요. 우르주아 씨가 말했습니다. 칠레 사람들에게. 구조 후에 말을 했는데, 그리고 나서 구조자와 구조당한 사람들은 칠레 국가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수천 명의 기쁜 사람들과 함께. 근데 그 사람들이 누구였냐면요, 그 구조를 지지하려고 왔던 사람들이에요. 동시에 뭐 했어? 영웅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의 인류애를 축하했습니다. 하면 되겠죠. 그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아이고, 예, 그만하고.